안녕하십니까. 둔산동 Q&A 공부방 동아샘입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내신이 낮아도 이게 내신을 하는데 학생부 종합전형을 보면요, 이게 상위권하고 중위권, 하위권 있는데, 이게 상위권만 학생부 종합전형 쓰는 게 아니라 이 중위권이나 하위권이 실질적으로 더 학생부 종합전형이 효과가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어쨌든 중위권과 하위권은 수능을 볼 때 대박을 낼 수 없는 상황에서 굉장히 많은 퍼센트로 학생부 종합전형이 있고, 여러 가지 학교마다 내신에 따라서 심지어는 하위권의 전문대도 학생부 종합전형처럼 쓰는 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학생부 종합전형은 내신이 4.7이라도 충분히 쓰고 많이 씁니다. 그리고 이 점수대가 학생부 종합전형 자소서를 준비하면서 면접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실제적으로 상위권보다 더 여러 가지 가능성이 많고 시도를 해봤을 때의 효과도 더 훨씬 큽니다. 내신이 너무 안 좋아서 논술이나 적성, 그러니까 논술도 실제적으로 이제 논술 같은 경우에 객관적으로 말해서 내신이 높은 아이들이 논술 잘 쓸 가능성도 더 많고, 그 다음에 그 논술을 쓸 수 있는 그 재능이란 것이 좀 존재를 합니다. 조금 그렇기 때문에 논술의 가능성보다 학생부 종합전형의 가능성이 좀 더 높아 보입니다. 이렇게 해보다 보면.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낮으면 적성을 보기도 해요. 이렇게 수능보다 조금 난이도가 낮은 문제를 푸는 거랑 마찬가지인데, 이 적성은 수능을 대신해서 보기도 하는데, 이 적성 공부하는 것은 수능의 난이도를 좀 낮춰서 시험 공부를 한다고 보시면 맞습니다. 그러니까 질문자보다 내신이 안 좋은 5, 6점대 학생들이 가는 이 정도 내신 아이들이 1, 2등급 차이가 되는 학교들의 학생부 종합전형을 쓰고, 그 안에 쓴 학생들, 이게 상위권이 아니기 때문에 이 안에서 경쟁을 하기 때문에 비슷한 내신들을 경쟁을 합니다. 그래서 4등급에서 6등급 사이의 아이들이 경쟁을 하게 되고, 이거를 준비하는 거에 따라서 이 학교마다 이 학생부 종합전형 이제 내신 프로그램이 있는데, 프로그램을 돌리면 내신을 전체로 다 잘하는 학생은 없는데, 그래도 이 내신 프로그램 안에서 본인이 잘하는 과목을 집어넣어서 다 넣지 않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가능한 본인이 유리한 전형을 찾아가지고 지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간호학과 같은 경우에 뭐 학종을 쓴다고 하길래 학생부 종이 받을 거는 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아직 안 늦었습니다. 상도 있고 우수상도 있고 편지도 있고 독후감 성실상도 있으니까 내신이 낮아서 못 쓸 줄 아는 건 아니고 충분히 쓸 수 있습니다. 서울권은 당연하고 뭐 그 서울권도 이렇게, 근데 이렇게 학생부 종합전형을 학종을 넣는다고 붙느냐? 아닙니다. 경쟁률이 이제 어마어마하게 셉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종하고 그쵸? 적성은 따로 계산되는 걸로 알고 있으니까 학종하고 논술을 몇 대 몇으로 비교하는 것은 상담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제 실제적으로 상담하기가 쉽지 않죠. 왜 그러냐면 상위권 아이들 상담하기에도 시간이 선생님들이 뻑빡해서 이렇게 스스로 포기하는 경우가 생기는데, 본인이 기회를 받아가지고 상위권이 아니더라도 선생님에게 상담을 꼭 받으시고 의뢰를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본인이 좀 적극적으로 찾아보셔야 된다는 거죠. 자, 본인보다 내신이, 질문자보다 내신이 낮은 학생이 학생부 종합 쓴다고 하길래 조바심이 있는, 조바심 들여도 뭐 소용이 없죠. 근데 자기가 상담 받으면서 본인이 찾아가면서 어느 정도 어떻게 보면 되냐면, 이게 정시에 대한 기록이 인터넷 찾으면 나오거든요. 이게 정시 기록을 찾아서 그 학교의 정시 기록보다 조금 내가 더 한 등급 정도 아래라면 충분히 학종도 한번 써볼 만 하거든요. 한 등급 정도 아래라면. 근데 내신이 너무 낮으면 경쟁력이 떨어집니다. 어쨌든 학생부 종합전형은 논술이랑 적성이랑 완전히 다르죠. 그러니까 수시를 보게 되면 교과 전형이 있습니다. 교과 내용으로 내신 점수로만 가는 거. 교과 전형 내신 점수로만 가고, 뭐 그 교과 전형도 또 뭐 수능 최저 등급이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하고 그럽니다. 학교마다. 그 다음에 학생부 종합 전형은 종합이니까 교과 점수뿐만 아니라 스펙도 보는데, 어쨌든 내신 점수가 제일 중요하고, 플러스 스펙을 보면서 자기소개. 어차피 이 학종은 3배수로 뽑거든요. 3배수. 그러니까 자기소개서를 써갖고 나중에 이제 당락이 자기소개서를 면접을 바탕으로 쓰는 거거든요. 자기소개서. 이 자기소개서 플러스 면접을 하면 면접 점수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이 면접에 따라서 내가 이 학교에서 공부하고 싶다는 의지를 어떻게 보이느냐에 따라서 교수들이 이제 면접 중시, 입학사정관들이 면접 점수를 높이줘서 면접에 따라서 당락이 굉장히 많이 좌우됩니다.
중하위권에서요. 그러니까 교과 전형과 학종이 있고 논술도 학교에 따라서 있기도 하는데, 논술 이렇게 경쟁력이 문과는 어마어마하게 세고 이과도 이제 기본 실력이 어느 정도 있어야 되니까 문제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적성을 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적성과 논술보다는 학종이 훨씬 더 가능성이 많고, 이렇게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입학 가능성이 더 많고 사례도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학생 같은 경우에 이 5, 6점대 친구들이 4.7이면 학생부종합전형 쓰는 게 맞습니다. 제 친구가 내신 5점대인데 카톨릭대 간호학 논술로 가려고 하는데 학종도 한대서, 그러니까 이게 학종도 하고 논술도 합니다. 둘 다. 그런데 가능성이 이 논술은 이렇게 논술 쓰는 재능이 있어야 되는데 이게 현장에서의 변별력, 현장에서 차이가 많이 나는데 이 학종은 집에서 자소서를 준비하고 미리 면접도 준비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변동수가 그래도 좀 덜 되면서 준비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으니까 둘 다 하시는 게 맞아 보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거를 6개면 이게 4개, 이게 논술 2개, 이 정도가 적당해 보입니다. 그래서 질문자가 그 학교가 내신이 어느 정도의 변별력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충분히 다른 아이들 한다면 그러면 나도 준비를 하면 좋은데, 문제는 주의하실 게 학종을 하던 논술을 하던, 그죠? 학종이나 논술을 하던 적성을 하던 이렇게 논술을 해도 보통 2학기 내신이 끝나고 1학기 내신, 1학기 내신, 1학기 기말고사가 끝나고 시작을 하게 하는 게 좋고요. 기말고사까지 다 보고 이제 학종도 기말고사 끝나고 자소서를 하면서 자소서를 쓰면서 면접까지 생각을 하면서 면접을 대비한 자소서를 써야 되니까 정시 공부를 하는데 굉장히 방해가 돼요. 그래서 각오를 하고 이거를 짧은 기간에 집중해서 짧은 기간에 나는 반드시 된다고 이제 넘겨짚는 게 아니라 짧은 기간에도 이걸 꼭 나는 붙고 싶다는 생각으로 필사적으로 하셔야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게 필사적으로 하셔야 나중에 후회가 없어갖고 정시 공부하는데도 도움이 되니까 이 학종 필사적으로 준비를 하시고 논술도 최대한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면서 4.7등급이면, 그쵸? 논술로 보면 한 3.5등급 정도 이 근처를 시험 봐야 가능성이 있지, 2등급 이상 내신 차이가 나면은 굉장히 힘듭니다. 이게 불가능하니까, 거의 불가능하니까. 논술로 가끔가다 나오기도 하는데 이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 4.7등급이시면 3.5등급, 정시로 봤을 때 3.5등급 정도의 대학에 진학을 해서 학종을 신청을 해보시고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네, 대전 둔산동 Q&A 공부방 동아샘입니다.